지난 7월 17일 체코 정부는 신규 원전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국수력원자력을 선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Korejská nabídka byla.
2009년 UAE 바라카 원전 수주 이후 15년 만의 쾌거인데요. 정부의 원전 정책 정상화와 강력한 원전 세일즈의 정상외교가 발주국의 신뢰를 확보하는 원동력으로 작용하는 한편, 한수원과 협력업체, 정부와 학계, 그리고 지원기관들이 함께 노력한 결과라는 평가를 받고 있습니다. 원전을 대한민국 수출선도 산업으로 육성하고 원전 최강국으로 도약하기 위한 원동력은 무엇인지 알아봅니다.
7월 17일 밤 9시경 체코 정부는 신규 원전 건설 사업의 우선 협상 대상자로 한수원을 선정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최대 4기의 대형 원전을 건설하는 사업으로 체코 역사상 최대 규모의 투자 프로젝트입니다. 체코 정부에 따르면 체코 측의 총 예상 사업비는 한 기 약 12조 원, 두 기 약 24조 원 수준이며 한수원과의 계약 금액은 향후 협상을 거쳐 최종 결정될 것입니다. 팀코리아는 1000메가와트급 대형 원전의 설계부터 구매, 건설, 시운전, 핵연료까지 일괄 공급하게 될 예정입니다. 금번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은 2009년 UAE 바라카 원전 수주 이후 15년 만의 쾌거이며 상업용 원전을 최초로 건설한 원전의 본산지 유럽에 원전을 수출하는 교두보가 마련된 것입니다. 신한울 3, 4호기 건설 재개, 원전 10기 계속 운전 등 그동안 우리 정부가 역점을 두고 추진해온 원전 생태계 복원에 더욱 분발하겠습니다. 체코 역사상 최대 투자 프로젝트에 참여할 기회를 주신 체코 정부에 감사를 드리고 팀 코리아가 되어 함께 뛰어주신 원전업계와 한마음으로 응원해 주신 국민 여러분들께도 깊은 감사를 드립니다. 해외 원전 사업은 국가 대항전이자 국가 총력전입니다. 2022년 3월 체코 원전 입찰이 개시될 당시만 해도 세계 유수 사업자들만의 각축전이 될 것이라는 전망이 우세하였습니다. 하지만 팀 코리아는 결코 포기하지 않았습니다. 지난 2년간 한수원과 원전협력업체, 원자력 학계와 연구기관, 정부 부처 및 지원기관들이 모두 나서 전력을 다했습니다.
원자력 산업의 필수적인 기술력과 국제적인 신뢰 그리고 산업 경쟁력은 팀 코리아의 최대 강점이었습니다. 체코 기업과의 상생은 물론 원전 예정지 주민들과 진심을 다해 소통하는 팀 코리아를 보면서 두코바니 지역 협의회가 앞장서 한국 지지를 선언할 정도로 지역사회와 주민들의 마음을 얻은 것도 큰 힘이 되었습니다.
이 선정 발표 직후에 경제단체들의 환영 성명이 지금 계속 이어지고 있는 가운데 팀코리아가 협상 대응 TF를 신설을 했고요. 또 발주사와 착수회의를 이미 또 개최를 했습니다. 지금 협상 준비에 신속히 대응하고 있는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또 신규 원전 건설을 고려 중인 아시아나 아프리카 신흥국가도 인력 양성이라든지 공동부지조사 등을 추진해서 중장기적인 우리 기업의 진출 환경을 조성해야 할 것으로 봅니다. 신규 원전 일괄 수주뿐만 아니라 원전 설비 수출도 블루오션 시장으로 볼 수 있습니다. 윤석열 정부 출범 이후에 1년 8개월 만에 원전 설비 수출 계약이 4조 원을 넘어섰습니다. 이는 지난 5년간 실적의 6배 이상에 해당하는 성과가 되겠습니다. 루마니아 원전 설비 개선 사업 등 대형 프로젝트를 추가로 수주해서 연내에 원전 설비 5조 원 수출 목표를 달성할 수 있도록 최선의 노력을 다하겠습니다. 특히 근본 체코에서 이뤄낸 성과를 바탕으로 우리 중소중견기업들이 유럽 시장에 진출할 수 있도록 인증 지원 사업 신설을 추진하는 한편 마케팅 등 관련 지원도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8월 유럽 시장 진출 설명회를 시작으로 영국의 World Nuclear Symposium, 이태리의 엘리트 유럽 등을 활용하여 하반기에 중소중견기업의 유럽 진출을 위한 마케팅을 전방위적으로 지원할 계획입니다. 중장기 원전 수출 비전을 제시하고 지원 체계를 정비해서 우리 원전 산업이 글로벌 선도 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는 기틀을 확실히 마련해 나가겠습니다. 지속 가능하고 예측 가능한 원전 정책 마련과 원전 수출 경쟁력 강화를 위해 연내에 2050 중장기 원전 산업 로드맵을 수립하고 하반기 중 국회와 협조하여 원전 산업 지원을 위한 입법 절차도 적극적으로 추진할 계획입니다. 또한 지원 공간 확대, 중점무역관 기능 강화, 원전 세일즈 예산 증액 등을 추진해서 관련 지원 체계를 대폭적으로 강화하겠습니다. 우리의 중요한 파트너인 미국과도 공동 진출, 또 공급망, SMR 등 다양한 분야에서 호혜적인 협력 논의를 지속하겠습니다.
정부도 전방위적인 지원 활동을 펼쳤습니다. 코로나로 중단된 한체코 직항로를 재개하고 원자력 규제 협력 MOU를 체결하는 한편 금융협력 체계를 마련하고 무역투자 촉진 프레임워크에 합의하는 등 모든 부처가 힘을 모았습니다. 금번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으로 원전 수출의 구부능선을 넘었지만 한수원과 발주사 간 계약 협상이 성공적으로 마무리되어야 내년 3월경 최종 계약에 이를 수 있습니다. 한국과 체코 모두에게 호혜적인 결과가 나올 수 있도록 계약 협상이 마무리될 때까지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계약 협상을 담당하는 TF를 가동하고 정부는 원전 수출 전략 추진위원회를 통해 지원을 한층 더 강화해 나가겠습니다. 금번 성과가 제3, 제4의 원전 수출로 이어져 우리 원전 산업이 글로벌 선도 산업으로 발돋움할 수 있도록 국민 여러분의 계속된 관심과 응원을 부탁드립니다.
이번 체코 신규 원전의 우선 협상 대상자 선정이라는 성과를 계기로 정부가 추진해온 원전 생태계 복원이 더욱 가속화될 전망입니다. 윤석열 대통령은 체코 원전 수주와 관련해 관계 부처가 원전 생태계 강화에 만전을 기해달라는 당부를 했습니다. 원전 생태계 복원을 완성시키고 대한민국 원전 산업이 수출 주력 산업으로 자리매김할 수 있도록 전 부처와 기관들이 팀코리아 정신으로 함께 노력한다면 제3의 제4의 원전 수출도 이루어지리라 확신합니다.